말씀드린 대로 서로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점유권에 기하는 소는 본권에 관한 이유로 재판하지 못한다. 이렇게 이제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런 부분 때문에 서로 이제 서로 재판, 본권의 소와 점유의 소는 독립성을 가져서 본권의 소를 제기할 수도 있고, 점유에 관한 소를 제기할 수도 있고, 뭐 그런 이제 선택적으로 병합할 수 있다 이런 건데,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한번 볼까요? 이게 무슨 뜻인지 좀 애매하실 수도 있는데요. 만약에 내가 소유권자다. 소유권자인데 어떤 사람이 와서 내 짐을 빼고 점유를 뺏어갔다 이럴 때 이 사람 입장에서는 그 점유회수 소송으로서, 점유권에 관한 소송으로서 점유회수 소송으로서 넘겨달라, 명도해달라 이렇게 청구할 수도 있고, 아니면 소유권 방해배제 청구권에 기한 명도 청구도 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두 소송은 뭐 별소로 제기하거나 뭐 선택적으로 병합하거나 이런 것도 다 가능하다는 겁니다. 청구권 자체가 서로 다르기 때문에. 그리고 뭐 기판력도 한쪽 패소하더라도 또 다른 쪽 청구도 하고 논리상으로 전혀 이제 문제가 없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서로 성격이 틀리기 때문에 침탈자에게 그 점유물에 관한 본권이 있다고 하더라도 이는 점유회수 소송에서의 정당한 항변 사유가 될 수 없고 법원은 본권에 관한 이유로 원고 청구를 배척할 수 없다. 여기 이제 원칙적인 부분이라고 아까 말씀드렸죠. 그 뭐 선명성, 그다음에 보호가치 이런 부분은 변론으로 하고요. 그 다음에 피고의 그 반소 청구를 할 수 있느냐라고 하는 부분인데, 점유회수 소송에서 뭐 침탈을 이제 했던 사람이죠. 침탈했던 사람의 이 점유회수 소송에서 피고가 되는데 본권을 이유로 해서는 항변할 수 없다 하지만 그 본권에 기인한 반소를 제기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laughs> 이렇게 생각해 보시죠. 누군가 뭐 무단점유하는 사람이 있는데요. 내 물건을 무단점유하는 사람이 있는데 소유자가 화가 나서 그냥 쳐들어가서 짐을 빼버렸어요. 그러니까 이 무단점유하는 사람이 점유회수 소송을 이렇게 제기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그 정당한 소유자는 그럼 뭐 점유를 무조건 돌려줘야 되느냐? 원칙적으로는 돌려줘야 되죠. 항변을 못하게 돼 있으니까. 야, 내가 정당한 소유자고 너는 그 적법한 점유 권한이 없지 않느냐? 그래서 내가 못 돌려줘. 이런 항변을 못하도록 돼 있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돌려줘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법의 취지인데, 이 사람이 이제 어떻게 했냐면 항변을 안 하고 반소를 제기하는 경우입니다. 점유 회수 소송에 의해서 명도라고 하는 그 부분의 본소에 대해서 반소로 만약에 내가 이게 돌려주게 되면은 다시 그 소유권에 의한 방해배제 청구권에 따라서 다시 돌려달라 라고 하는 반소를 제기하는 이런 경우가 될 수가 있어요. 그거는 가능하다는 거고, 그렇게 되면은 이 법원 입장에서는 본소도 인용, 그죠? 침탈을 했으니까 본소도 인용, 반소도 인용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둘 다 명도하라 이렇게 판결을 받았으면은 실질적으로 누가 이기냐라고 하게 되면은 결과적으로는 본권의 소에서 승소한 사람이 보호받게 되는 그런 구조가 됩니다. 그런 구조가. 집행 실익이 없다는 거예요. 그죠? 만약에 점유회수 소송에서의 승소 판결을 근거로 해서 집행을 하게 되면은 나중에 어차피 갔다가 바로 돌아오게 되잖아요. 또 집행을 하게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집행이 사실상 안 돼서 결과적으로는 본권을 가진 사람이, 본권에서 승소한 사람이 이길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조금 요령인 것 같아요. 점유 회수 소송 이런 부분들이 워낙 특히 유치권 사건, 공사대금 이런 사건을 두고 점유 침탈이 이렇게 많이 일어나는데 이 부분을 이해는 합니다. 그게 워낙 재판이라는 게 오래 걸리고 들어간 돈은 이해관계는 크고 하기 때문에 점유를 뺏어서 이렇게 빨리 해결하고 싶은 부분은 이해가 되는데요. 근데 어쨌든 점유회수 청구라는 것이 제도적으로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조금 요령 있게 다루는 그런 실무적인 감각은 좀 필요할 것 같아요.